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단비TV 뉴스입니다. 오늘의 첫 소식입니다. 웨스트체스터에 있는 한인 동산 장로교회가 코스타리카 빈민촌에 3만 5천 달러 상당의 의료버스를 기증해 복음의 씨앗을 뿌리고 있습니다. 교회는 최근 26명의 선교팀을 구성해 의료사역 등을 펼치며 하나님의 사랑도 함께 전했습니다. 풍요로운 해변이라는 의미를 담고 있는 코스타리카는 이름 그대로 천혜의 자연환경을 갖춘 중남미의 스위스로 불립니다. 하지만 풍요로움의 이면에는 가난과 불안한 가정환경으로 인한 사회 문제로 신음하고 있습니다. 가장 심각한 문제 가운데 하나는 의료시설이 턱없이 부족해 빈민촌 사람들은 작은 질병에도 큰 고통을 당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의료시설이 부족한 코스타리카의 빈민촌에 새로운 희망이 싹트고 있습니다. 의료 혜택을 받을 수 없는 곳이라면 어디라도 달려갈 수 있는 사랑의 의료버스가 마련된 것입니다. 올해로 설립 40주년을 맞은 한인 동산 장로교회는 코스타리카 선교사에 3만 5천 달러 상당의 의료버스를 기증했습니다. 교인들은 지난해 의료버스 구입 비용을 마련하기 위해 십시일반으로 모금에 동참했던 것입니다. 지난 12일 선교팀과 함께 코스타리카를 찾은 이풍삼 목사는 현지 선교사로 활동하고 있는 김도경 씨에게 버스 열쇠를 전달했습니다. 이 버스는 전국을 누비며 사랑의 의술을 펼칠 수 있도록 다양한 진료시설을 갖춘 선교버스로 개조될 예정입니다.
한 이유는 코스타리카의 아주 낙후된 지역에 의사 선생님들과 치과, 한방 이런 팀들이 들어갈 수가 없어서 그 의사를 의료 버스를 개조해서 안에 치과 또 그다음에 한방 그다음에 의사 선생님들 치료할 수 있는 방을 만들어서 의사 선생님들이 갈 수 없는 곳, 그렇게 진료소가 없는 곳에 이렇게 가도록 이렇게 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 성도님들이 십시일반으로 도와주셔서 그렇게 의료버스를 장만을 했고요. 현지에 있는 그 옛날에 Mercy Ship이라는 그 ship에서 나온 의료 장비를 거기에 이제 다 실어서 이렇게 먼 곳으로 가게 됩니다. 우리 위해서 기도 많이 해주시고요. 특별히 선교사님들 움직일 때마다 주님의 크신 역사가 일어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동산교회는 지난 12일부터 5박 6일간의 일정으로 선교 활동을 벌였습니다. 26명으로 구성된 선교팀은 치과, 내과, 한방 등으로 구성된 의료팀을 비롯해 안경팀, 건축팀, 미용팀, 성경학교팀, 영상팀 등 6개 팀으로 나눠 하나님의 따뜻한 사랑을 전했습니다. 이들은 수도 산호세 인근의 빈민촌 뿌랄과 시키레스 지역에서 현지 주민들을 대상으로 지원 활동을 벌였습니다.
가장 큰 호응을 얻은 것은 의료사역입니다. 끊임없이 몰려드는 환자들로 인해 의료팀은 끼니마저 제때 챙길 수 없었지만 치료를 받는 사람들의 환한 웃음을 보며 피곤함을 잊을 수 있었습니다. 특히 한방 치료를 받는 환자들은 침을 놓고 기다리는 동안 함께 기도를 드리며 마음까지 치료받았습니다. 서로 말은 통하지 않았지만 하나님의 사랑으로 복음까지 전해진 것입니다. 가난에 익숙한 이들에게 안경은 새로운 세상을 열어주는 창과 같았습니다. 안경팀 봉사자들은 일일이 환자들의 눈을 측정하고 600여 개의 안경을 맞춰줬습니다. 이 밖에 건축팀은 교회와 인근 주택의 페인트 칠과 보수 공사를 했으며 성경학교팀은 어린이들과 함께 음식을 나누고 찬양하며 하나님의 사랑을 전했습니다. 단기 선교를 마치고 돌아온 선교팀은 지난 18일 선교를 통해 체험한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며 기도와 찬양으로 경배했습니다. 이들은 선교 활동을 담은 영상으로 소식을 전하고 체험 소감을 밝혔습니다.
얼마나 저희를 사랑하셨으면 하나님이 그 아이들에게 그 아름다운 눈을 허락하셨고 아름다운 눈을 바라볼 수 있게 저희의 시각도 허락하시고 또 그 아름다운 눈을 통해서 다른 아름다운 이 하나님의 세상을 바라볼 수 있게 해주셨던 그 은혜에 정말 저는 많은 체험을 하고 또 많은 은혜를 받고 또 많은 감동을 받고 오는 정말 귀하고 값진 선교였던 것 같아요.
의료 선교 버스를 통해 카톨릭 국가 코스타리카에 복음의 씨앗이 뿌려지기를 기대합니다.